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의 게임은 팽글루와 멜롱멜롱 캔디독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슷한데 닮은 게임이에요. 여기서 보시면 팽글루에서는 펭귄들이, 캔디독에서는 멍멍이들이 있다라는 거, 요것만 조금 다릅니다. 자, 구성품들은 비슷해요. 여기에 나와 있는 팽글루에서는 이 판을 하나씩 가지시면 되고, 캔디독에서는 요 숫자가 나와 있는 것들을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규칙은 똑같아요. 여기에 보시면 주사위도 비슷하게 생겼죠. 일단 하는 방법은 각자 플레이어들은 판을 하나씩 가져가게 됩니다. 그리고 자기 판에 있는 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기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 판을 캔디독이나 팽글루를 채우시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규칙은 주사위를 돌려서 지금 나죠? 무슨 색이에요? 연두색하고 주황색 나죠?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. 어? 얘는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. 연두색 나왔어요. 그럼 얘를 데리고 옵니다. 그 다음에 아, 주황색은 안 나왔네요. 그럼 두, 두고요. 그 다음 다음 친구한테로 턴이 넘어갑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짜잔! 여기 팽글루는 이렇게 아, 안 나왔고요. 안 나왔어요. 몇 번 기회라고요? 두 번이에요. 다시 하겠습니다. 팽글루에서 돌려요. 그 다음 여기에서 어, 어! 주황색 나왔고요. 그 다음 아, 핑크색이 안 나왔어요. 이렇게 해서 채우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서 내가 만약에 여기는 이제 다른 친구가 하는 거고 내 차례예요. 주사위를 던졌는데 짜잔! 어? 주황색이 나왔어요. 그쵸? 주황색이 나오면 딱 아까 전에 여기가 주황색인 걸 알아요. 그러면 데려올 수 있어요. 놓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 놓으시면 되고요. 여기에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 상대방 말 위에 있는 거를 선택하셔도 됩니다. 팽글루도 마찬가지겠죠? 주사위를 던져서 짠! 어, 노란색 나왔어요. 그러면 얘를 데리고 옵니다. 놓고 싶은 자리 아무데나 놓으셔도 돼요. 짜잔! 안 나왔어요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줄여서 만약에 다음 친구 거를 가져올 수 있으면 뺏어오고요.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여섯 개를 다 채우시면 됩니다. 재미있게 게임 한번 해보세요.